자, <clears throat> 전개했을 때 전개를 다 할 필요가 없고, 그지? 세제곱만 전개하면 돼. 그러니까 세제곱만 찾아봐. 세제곱이 되려면 0제곱이랑 세제곱을 곱하든가 아니면 1제곱이랑 제곱을 곱하든가 이런 식으로 제곱이랑 1제곱을 곱하든가 세제곱이랑 0제곱을 곱하면 된다. 0제곱이 뭐냐면 상수항 얘기하는 거야. 자, x 0제곱이 얼마니? 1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만약에 2라고 하면은 요거는 2 곱하기 x 0제곱이라고 해도 돼? 그러니까 그냥 2는 0제곱이라고. 알겠니? 그래서 아무튼 상수항과 3차항, 1차항과 2차항 그런 식으로 세제곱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봐. 첫 번째 이렇게 할 수 있네. 이거 곡선인데, 그지? 이해했니? 첫 번째 얘랑 얘를 곱해. 그럼 5지? 그 다음은 얘랑 얘를 곱해. 그러면 10이지? 그 다음은 얘랑 얘를 곱해. 그럼 4지? 그 다음은 요거랑 요거를 곱해. 다 3차만 만드는 거야. 맞니? 그래서 지금 계수만 쓴 거야. 요것들을 다 더하면 된다고. 이해되니? 33. 오케이. 계속해야지. 2번도 있지. 자, 그 다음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들의 총합을 구하래. 무슨 소리냐? 1 더하기 2x 더하기 뭐 x제곱이 있어. 그럼 계수들이 봐봐. 1 계수가 2 계수가 1 있지. 그들의 뭐? 그치. 그들의 합을 구하라고. 오케이. 알겠니? 그러니까 봐봐. 이 계수들이 나오려면 1, 2, 1 계수들이 나오려면 여기다가 뭐 대입? 그치. 1 대입. 이해되니? 1 대입한 것과 같은 효과 아니야? 그치? x에다 1, x에다 1 대입한 거가 1 대입한 것과 같은 효과 아니니? 그렇지? 그러니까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모든 계수들의 총합을 항상 구할 때는 x에다 뭐 대입? 그치? 1 대입해서 구하면 된다고. 그냥 x에다가 1 대입해서 구한 것과 같다고. 이해되니? 자, 1 대입하면 그러니까 이건 굳이 막 전개할 필요가 없다고. 전개해서 분배 법칙 하는 게 아니야. 그냥 1 대입하면은 계수들이 알아서 나온다니까. 여기서 확인시켜 줬잖아. 그지? 자, 1 넣어봐. 2 빼기 1 더하기 3이랑 1 넣어봐. 5 빼기 2 더하기 1 더하기 1. 이거 계산하면 돼. 오케이? 4 곱하기 5지? 20. 됐니? 됐어.